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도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오늘도 이 하루도 말씀 가운데 기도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칠 장입니다. 이백팔십칠 장 예수 앞에 나오면 함께 찬양합니다. 예수 앞에 나오면 죄사함 받으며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리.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나와서 은총을 받으며 마음의 기쁨 넘치어 감사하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리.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설 때에 흰 옷을 입으며 밝고 빛난 내 집에 길이 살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 전에 나올 수 있는 은혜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루하루의 삶이 내 것이 아니라 다 주님의 선물이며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크신 은혜 속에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보겠습니다.
교독하죠. 예수께서 한 동네에 계실 때에 온 몸에 나병 들린 사람이 있어 예수를 보고 엎드려 구하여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신대 나병이 곧 떠나니라. 예수께서 그를 경고하시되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또 네가 깨끗게 됨으로 인하여 모세가 명한 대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더니, 예수의 소문이 더욱 퍼짐에 수많은 무리가 말씀을 듣고 자기의 병도 고침을 받고자 하여 모여오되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하루는 가르치실 때에 갈릴리의 각 마을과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이 앉았는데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 하더라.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침상에 메고 와서 예수 앞에 들어놓고자 하였으나 무리 때문에 메고 들어갈 길을 얻지 못한지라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째 무리 가운데로 예수 앞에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생각하여 이르되 이 신성 모독하는 자가 누구냐? 오직 얘 외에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 마음에 무슨 생각을 하느냐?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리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매 그 사람이 그들 앞에서 곧 일어나 그 누웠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 같이 읽습니다. 모든 사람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오늘 우리가 놀라운 일을 보았다 하니라. 아멘. 새벽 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가 새해에 조금 더 주님과 가까워지길 노력하는 것, 이렇게 기도의 자리에 오는 것 참 귀한 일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행동보다 우리의 생각을 먼저 보십니다. 여러분들이 어젯밤에 나는 내일 새벽에 교회를 가야 되겠다 생각하신 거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을 아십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이 생각을 얘기해요. 이십이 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 마음에 무슨 생각을 하느냐. 예수님은 이 오늘 두 가지 사건이 나오는데 앞에는 문둥병자의 얘기고 뒤에는 중풍병자의 얘기죠. 이 중풍병자가 병들었을 때 주변 사람들이 데리고 와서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 지붕을 뚫고 사람을 내렸죠. 그때 예수님께서 내 죄사함을 받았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주변에 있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아니 자기가 뭔데 하나님만 죄사함을 할 수 있는데 죄사함을 받았다 하느냐 하며 생각합니다. 그 생각을 아시고 주님은 그들에게 인자에게는 죄사할 능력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시죠. 아직 그들이 말, 예수님에게 말하지 않았어요. 근데 그 생각을 아셨다는 거예요. 근데 성경에는 예수님은 우리의 생각을 아신다는 말씀을 굉장히 많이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새해에 좋은 생각을 해야 합니다. 생각이 나쁜 사람은 이미 나쁜 길을 가는 것입니다. 생각이 좋은 사람은 이미 좋은 길을 가는 것입니다. 이 새해에 좋은 생각을 하십시오. 좋은 생각. 하나님이 기뻐하는 생각. 아, 이건 하나님 참 기뻐하시겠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이 새해를 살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먼저 오늘 첫 번째 사건을 보죠. 첫 번째 사건은 나병, 온몸에 나병 걸린 사람이 예수님 앞에 와서 엎드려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이렇게 하였죠. 그러자 예수님이 어떻게 행동하십니까? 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신대 나병이 곧 떠나니라. 여러분, 이 우리가 사복음서를 보면 나병 환자가 많이 등장해요. 우리 한국에는 요즘 나병 환자 볼 수가 없죠. 문둥병 환자. 격리를 합니다. 그 사람들은. 이게 전염이 되기 때문에. 왜 이렇게 복음서에는 나병 환자가 많을까요?
거기가 이스라엘 땅이에요. 이스라엘은 물이 귀합니다. 일단 무척 더운 곳이고요. 그러니 피부병이 많아요. 여러분, 씻지 않으면 피부병이 생기죠. 또 더운 땀이 많이 나는 곳인데 씻지 않으니 얼마나 피부병이 많겠습니까? 그 중에 대표적인 피부병이 나병 환자예요. 근데 이건 한번 전염이 되는데, 전염이 되면 이건 또 접촉으로 전염이 되지만 공기 중으로도 전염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 상처난 피부에 그 균이 들어가면 바로 전염이 되는 거죠. 그러면 온 몸이 이렇게 나병 환자가 되는데, 율법에 기록해 놨어요. 모세 오경에 나병 환자는 사람 가까이 하지 못하도록, 전염이 되니까 따로 이렇게 분리가 되어서 동네에서 나와서 동굴 같은데 숨어 살아요. 그러면 가족이 와서 음식을 전달해주면 그 음식을 먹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병에 걸리면 굉장히 외로워져요. 가족과 헤어져야, 강제 헤어짐이 되는 거예요. 그럼 상상해 보세요. 가족과 헤어진다. 내 자의로 헤어지는 게 아니에요. 병에 걸렸기 때문에 타의로 헤어져야 되고, 혹시라도 누구를 만나러 가야, 가족을 만나러 가면 동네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입으로 나는 나병 환자입니다, 나병 환자입니다 하면 사람들이 피하는 거죠. 근데 가까이 오면, 이 일반인들에게 나병 환자 가까이 오면 사람들이 돌을 던져요. 아, 문둥병 환자다 하면서 돌을 던져요. 근데 예수님 주변에는 언제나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이 나병 환자가 예수님 앞에까지 나왔다는 거. 이건 굉장히 위험을 무릅쓰고 왔다는 거죠. 돌에 맞아 죽을 각오를 하고 왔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새벽에 잠도 자야 되고 해야 할 일도 많은데 이렇게 억지로 왔다는 거 아닙니까? 그걸 하나님이 기뻐하세요. 그걸 예수님이 기뻐하시고, 이 나병 환자에게는 아무도 손을 대지 않아요. 더더욱 랍비, 그 당시에 뜨는 랍비, 선지자 이런 사람들은, 여기에는 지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이런 이 시대에 유명한 그런 종교 지도자들이 있죠. 이 종교 지도자들은 절대로 나병 환자에게 손을 대지 않습니다.
율법에 이런 자를 손을 대면 부정해져요. 부정해지면 일주일 동안 격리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누가 손을 대어서 일주일 격리의 생활을 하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이 나병 환자가 가까이 와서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 하니 손을 대는 거예요. 이 손을 대는 순간 마음의 치유가 됩니다. 격리되어 살았잖아요. 근데 누군가 나에게 와서 따뜻하게 손을 대준다. 그 마음이 확 열리는 거죠. 따뜻함을 느껴요. 그리고 예수님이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깨끗함을 받으라. 더러워진 몸이 순식간에 깨끗해졌어요. 이것은 오늘날 우리에게 적용을 한다면 나의 더러운 부분을 예수님은 깨끗하게 하시길 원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가까이 가기만 하면, 우리의 마음문을 열기만 하면, 예수 앞에 가기만 하면, 그러니까 복음서는 뭘 기록합니까? 예수 앞에 가기만 하면 은혜를 받는다는 거예요. 누구든지 오늘도 여러분 예수 앞에 나아가 은혜 받는 시간 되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병을 낫게 한 이후에는 아무에게 얘기하지 말라. 왜 얘기하지 말라 그랬죠? 이 사역의 초기예요. 예수님은 삼 년 반 사역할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처음부터 예수님이 너무 드러나면 이 바리새인들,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를 죽이는 거죠. 삼 년 반의 계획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 예수님은. 그래서 숨기는 거예요. 이것을 그 신학적으로는 Messiah secret이라 해서 예수님의 자기 숨김, 이게 복음서 전반에 등장합니다. 우리는 우리를 참 드러내길 좋아하죠. 누가 날 알아주면 너무 신나죠. 누가 날 칭찬하면 너무 신나요. 근데 우리의 삶의 목표는 예수님을 닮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알면 된다. 하나님 앞에 사는, 결국 인생이란 하나님 앞에 사는 삶입니다. 나를 숨기고 나를 낮추고 예수님처럼 사는 삶, 참 귀한 삶입니다. 여러분도 오늘 하나님 앞에 사는 삶이 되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제사장에게 가서 보이라, 그리고 예물을 드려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 그랬습니까? 그게 율법이에요. 그 하나님께서 혹시 너희 중에 문둥병자가 생기면 문둥병자는 격리를 하고 격리하여 살다가 또 나으면 그것을 제사장에게 보여라. 그리고 예물을 드려라. 그게 모세 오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예수님은 이 하나님 말씀대로 하라는 거예요. 그것은 영적인 질서를 지켜라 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교회 생활은 신앙생활, 교회 생활 우리에게 참 중요합니다. 이 교회 생활은 또 영적인 질서가 있습니다. 이 영적인 질서를 지키며 신앙생활 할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어떤 분들은 자기 혼자 은혜 받았다고 집에서 구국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립니다. 교회에 나가지도 않아요. 교인들 아무도 만나지도 않아요. 자기 혼자 신앙생활해요. 참 위험합니다. 여러분, 영적인 질서를 지킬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제 그 사람들을 피하여 한적한 곳에 가서 기도합니다. 기도 생활, 우리는 끝없는 기도 생활, 천국 갈 때까지 기도 생활, 하나님과 독대하는 이 기도 생활이 계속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사건이 나와요. 이 두 번째 사건은 한 동네에 가니 사람들이 중풍병자를 침상에 메고 와서 예수님 앞에 놓고자 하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지붕을 뚫고 내려가요. 참, 이 두 사건 다 뭘 얘기합니까? 예수님 앞에 가기 어려운데 예수님 앞에 갔다는 거예요. 문둥병자도 예수님 앞에 가기 어려워요. 이 침상에 들려 예수님 앞에 간 이 중풍병자도 예수님 만나기 어려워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첫 번째 사람은 질병이 있어서 예수님 만나기 어려웠고, 두 번째 사람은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예수님 만나기 어려웠어요. 그러나 그는 주변의 친구들이 이 지붕을 뚫고 내려가는 거예요. 지붕을 뚫는다는 것은 경제적 손실을 감안해야 되는 거예요. 그 뚫었으면 원상 회복해 줘야죠. 그 돈 물려줘야 됩니다. 주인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laughs> 여러분 같으면 누가 여러분 지붕을 뚫고 들어왔어요. 뭐 요즘은 뭐 콘크리트 때문에 뚫어지지도 않겠지만, 그러면 변상해야죠. 그걸 각오하는 거죠.
손해를 보면서, 어마어마한 손해를 보면서 예수님 만나, 대가를 지불하면서 예수를 만나. 여러분, 예수님 만나는 일 포기하지 않기 바랍니다. 대가를 지불하면서 만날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우리가 연말에 부흥회를 했죠. 또 연초에 First Blessing을 했죠. 여기에 대가를 지불하면서 오신 분들 다 은혜 받았습니다. 아이고, 뭐 연말에 해야 할 일 많은데 연초에 뭐 나 바쁜데, 그런 분들은 은혜 못 받아요. 여러분, 다른 데는 욕심 내지 마시고 은혜 받는 데는 욕심 내시기 바랍니다. 돈 버는 일은 얼마나 욕심을 내는지 몰라요. 아, 그게 돈 번다 그러면 막 그냥 가족도 팽개치고 뭐 다 팽개치고 가는 거 아닙니까? 돈 버는 일은 그렇게 열심히 하면서 은혜 받는 일에는 미워 미적 미적 너무나 떳떳미지근하게. 아니요, 우리는 은혜 받는 일에 열심을 내야 됩니다. 욕심을 내어야 됩니다. 대가를 지불해야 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 참 이 대가를 지불하면서 지붕을 뚫고 내려오니 이 열심을 보시고 주님께서 그래, 너 병 다 나았다, 일어나 가라, 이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예수님은 엉뚱한 행동을 하세요. 너의 죄사함 받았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주변에 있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이 종교 지도자들이 발칵하는 거예요. 사람의 죄는 하나님만 용서할 수 있는데, 아니 어찌 목수의 아들 인간 나사렛 예수 당신이 이 중풍병자의 죄가 사해졌다고 얘기를 하느냐 하면서 자기들끼리 궁성궁성 웅성웅성웅성 하니까 그걸 예수님이 아시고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내가 죄 사함을 받았다 하는 것과 일어나 걸어라 하는 것 무엇이 쉽겠느냐? 당연히 일어나 걸어나가 걸어가라가 쉽죠. 죄 사함 받으라는 것은 사람들로부터 엄청 욕을 먹게 될 일인데 왜 그걸 했겠느냐? 인자는 죄 사함의 권세가 있다는 걸 알게 하려 함이라. 인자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얘기합니다. 여러분, 참 사람이요, 죄진 사람에게 너 죄 다 용서받았다 이러면 우리가 코, 콧방귀 끼겠죠. 아, 지가 뭔데 <laughs> 이러겠죠.
어떤 사람이 죄를 지어서 판사 앞에 떡 섰는데 판사는 가만히 있는데 그 옆에 있는 친구가 너 죄 용서 다 됐다, 집에 돌아가라, 이러면 얼마나 웃기는 일입니까? 아, 판사가 결정해야지. 하나님이 죄 사함을 결정하는 거지. 인간 예수가, 예수님은 인간 예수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으시죠? 제가 하나님의 아들의 뜻이 뭐라고 했죠? 주인이라는 거예요. 주인. 내 주인으로 오늘도 그분을 모시고 사시기 바랍니다. 복음서는 예수님이 주인이라는 게 결정이 되면 복음서는 사실 끝이 납니다. 복음서의 전부가 그래요. 오늘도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오늘 예수님은 두 가지를 합니다. 문둥병자 부정한 자를 깨끗게 하시고 죄인을 용서하시는 것. 병 낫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죄가 용서받는 거예요. 죄인을 용서하심. 이 두 가지가 우리에게도 임하는 은혜 있게 되기 바랍니다. 우리의 부정한 것이 깨끗해지고 우리의 죄가 용서함을 받는 이 새벽이 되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부정한 것, 더러운 것이 예수 앞에 나와 쏟아놓고 용서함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깨끗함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예수님을 주인으로 삼고 죄와 상관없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